네, 신기루입니다. 자, 여기 중에서 카드 하나를 골라주세요. 아, 이 카드요? 자, 이 카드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셨죠? 자, 카드를 잘 덮어주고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컷을 해주고, 이번 마술은 간단하면서도 간단하지 않아요. 약간 감각적인 마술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관객님의 카드는 여기서 카드 뭉치 안에서 32번째쯤에 관객님의 카드가 있지 않을까요? 자, 관객님의 카드는 바로 3 하트입니다. 오늘은 아주 간단한 마술이었습니다.